됐죠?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상계됐습니까?
예.
<laughs>
갈게요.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동구에 왔고요. 동구에서 중개 가장 잘하시는 우리 젊은, 매우 젊은, 젊고 잘생긴 우리 중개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중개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인천 동구에 위치한 도원역 앞에 위치한 도원부동산 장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중개사님, 제가 도원역에서 바로 걸어오니까 1분도 안 돼요.
네, 바로 앞입니다. 3번 출구 바로 앞입니다.
예, 그래서 금성구역이나 그 전두광구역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요. 부동산 위치가요.
네, 네.
금성구역이나 전두광구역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도원역과 이 동인천역 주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먼저 도원역 근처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도원역 근처로는 현재 금송구역과 전도관구역, 재개발구역이 있습니다. 예, 금송 같은 경우는 3965세대의 대단지고요. 대림건설로 아파트가 건설할 예정입니다. 예, 현재는 철거를 다 했지만 아직 착공 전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전도관구역이 있는데요. 예, 이곳은 1705세대 대단지고요. 대림건설로 이편한 세상의 아파트가 이제 건설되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7년 3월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으로는 서희 아파트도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는 입주한 지 약 3년 됐습니다. 약 1000세대의 아파트고요. 이곳의 시세를 말씀드리면요. 59 타입 같은 경우는 약 4억 원, 84 타입 같은 경우는 약 5억 원 정도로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저렴하네요.
네, 약간 좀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도원역 역세권인데 그렇게 저렴해요.
예, 예.
예. 가성비가 괜찮네요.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위쪽으로 또 이제 동인천역이 있는데요.
예.
예, 동인천역 맞은편에는 이제 입주한 지 2년 된 2500세대의 동인천 푸르지오가 있습니다.
예.
예, 이곳 같은 경우는 84 타입 6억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5억 원, 여기는 6억 원이기 때문에 차이가 좀 있는데요.
예.
제 생각에는 대단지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1군 브랜드, 그런 정도 연식은 1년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84 타입은 6억 원 정도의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1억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그 정도 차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인천역 위쪽으로는 이제 화수화평 재개발 구역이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사업 시행 인가가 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다음 달부터는 이제 분양 신청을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
예. 거기 시공사가 어디죠?
그리고 여기는 현대건설입니다.
거기 화수화평.
그래서 1번 브랜드가 들어오죠.
아, 그래도 좋네요. 그래도 좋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동인천역 또 옆으로는 또 여기 송림 1, 2구역 재개발 구역이 있는데요.
예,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며칠 전에 통합 심의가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예.
예, 원래는 뉴스테이였다가 일반 재개발로 이제 바꿨어요.
예.
근데 일반 재개발을 바꾸고 이제 통합 심의가 이제 통과가 됐기 때문에 전환에 이제 안정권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다음 단계는 이제 사업 시행 계획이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직 관리처분인가는 안 난 거네요.
예, 사업 시행 인가와 이제 관리처분 인가, 예, 두 단계가 남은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보세요, 그럼 기간을 앞으로?
이제 사업 시행 인가까지는 이제 한 6개월 정도면 이번 연도 안에 이제 인가 총회를 할 것 같습니다.
올해 안에. 예, 올해 안에 이렇게.
예.
예. 빈집이 좀 있더라고요, 가보니까.
네, 맞습니다.
예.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 힐스테이트로 이제 지어질 예정이고요.
예, 예.
3,300세대입니다.
예.
지금 현재 이주율은 약 95% 정도로 이제 100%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아, 이게 저기 뉴스테이였다가 일반 재개발을 바뀌는 것 때문에 그러죠. 이게 거의 이주를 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관리처분이 났나? 근데 그 사업 방식 좀 달라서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주도 약간 5% 정도 남았지만 이제 거의 끝난 상태입니다.
예. 아, 그럼 사업 속도가 빨라지겠네요.
맞습니다.
저기 동인천역 인근이나 도원역 인근에 거의 뭐 일본 브랜드가 다 들어왔네요.
네, 이곳에 대림건설, 현대건설, 예, 푸르지오 아파트, 예, 일군 브랜드가 대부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두산건설까지.
예.
네,
동구가 천지개벽을 하네요, 보니까.
맞습니다. 네.
<laughs> 사장님, 아주 기가 막힌 설명 감사합니다. 전도관 구역 장단점에서 좀 말씀해 주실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전도관 구역 같은 경우는 일단 세대수가 1705세대 대단지고요. 예, 대림건설에서 이편한 세상 아파트로 건설됩니다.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원역이랑 정말 역세권 중에서 초역세권인데요.
예.
여기 앞에 있는 102동, 103동 같은 경우는 정말 30초도 안 돼서 역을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이곳 같은 경우는 입주가 27년 3월 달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장점이 좀 있습니다.
예.
여기는 조합원 분양가가 굉장히 낮아요.
음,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900만 원.
음,
25평 같은 경우는 2억 한 3천만 원 정도 되겠죠?
음,
예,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는 조합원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천의 재개발 구역들이 정말 많은데요.
예, 예,
예, 재개발 혜택이 많은 곳이 많지 않아요.
예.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 4대에서 5대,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그 다음에 스타일러, 김치냉장고, 예, 이런 걸 다 조합원들한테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음, 어, 중문도 해주고. 다 주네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단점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단점으로는 재개발 사업이다 보니까 추가 분담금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예, 예,
네, 전도관구역은 이미 한 차례 작년에 추가 분담금이 나온 상태입니다.
예, 예,
네, 하지만 재개발 사업은 완공할 때까지 지켜봐야 하므로 참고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곳은 조합원 분양가가 굉장히 낮잖아요.
예, 예.
그래서 프리미엄을 더 주고라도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사람들이요?
예, 그래서 초기 투자 금액이 조금 높습니다.
어느 정도 돼야 돼요?
그래서 매물마다 좀 다르겠지만 최소한 1억 중반에서 이 후반까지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1억 중반에서 2억 이내까지의 이제 투자 25평 같은 경우 하면 어쨌든 초역세권의 1군 브랜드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당장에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요. 어쨌든 장단점까지 설명. 그 학교도 신설이 되죠.
네, 근데 여기 학교는 금송구역 내에 부지 내에 신설이 됐는데요.
예.
아마 여기 초등학교와 여자중학교가 신설되기 때문에 초등학교까지는 어떻게 지금 할지는 모르겠지만 여자중학교는 저는 다닐 수 있을 거라 좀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전도관구 같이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긴 미추홀구고 여긴 동구 금송이기 때문에, 동구 송림동이기 때문에 구가 조금 다릅니다.
아, 이게 또 달라지는군요.
동구와 미추홀구.
아, 예, 중사님 전도관구역 잘 들었고요.
예.
금성구역 이번에는 장단점 좀 말씀해 주실래요?
네, 금성구역을 설명드릴게요. 예, 금성구역은 여기 3965세대로 정말 대단지 중에 대단지입니다. 예, 부지도 정말 크고요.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단지 내에 초등학교와 여자중학교가 이제 신설까지 됩니다.
예.
그리고 현재 지금 대림건설로 지금 진행 중인데요. 예, 하지만 현재 지금 뉴스테이 방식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조합원들에게 불합리하게 사업 방식이 진행되다 보니까 뉴스테이를 지금 포기하고 일반 재개발로 지금 추진 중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러한 소식들이 일반 투자자분들이나 조합원들한테는 좋은 소식이 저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2024년 12월 달에 인천시 조례로 나온 법이 있는데요.
예, 예.
역으로부터 500m 안에 있는 재개발 구역이 만약 그 범위가 50% 안에 포함된다.
예.
그러면 용적률 혜택을 주어지게 됩니다. 예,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는데요.
예.
금성구역이 뉴스테이를 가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용적률 혜택을 받기 위해서 한 것도 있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금성구역이 뉴스테이를 좀 포기하고 일반 재개발로 전환을 하더라도 용적률이 깎이지 않고 일반 재개발로 전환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좋죠. 일반 재개발이면. 거래가 다 되니까, 그죠? 예.
네, 그래서 만약에 역세권 특례를 잘 받고 일반 재개발이 잘 된다고 하면은 저는 큰 전환점을 맞을 것 같은데요.
예.
그 이유는 금성구역은 사업성이 정말 좋습니다.
예.
여기는 4,000세대 아파트가 지어집니다.
예.
네, 금성구역의 조합원은 약 1,000명.
오, 일반 분양이 엄청나네요.
그래서 나머지 물량이 일반 분양할 물량이에요.
그럼 사업성이 있죠.
예, 그래서 물량이 좀 많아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일반 분양이 완전 완판이 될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일반 분양의 물량의 가격을 잘 조정을 하고, 그리고 최소한 일반 분양할 시기가 내년이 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인천뿐만 아니라 전국에 내년에는 공급량이 정말 없습니다. 저는 이 시기에 일반 분양을 한다고 하면은 분양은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세대수가 그 정도 된다는 건 메리트 정말 있어요. 편의시설이 엄청 들어오거든요. 사실 4,000세대 정도 되면.
맞습니다.
대림이라는 일군 브랜드니까. 사장님, 부평 청천동에도 이편한 세상 그랑힐스가 뉴스테이에서 일반 분양, 일반 재개발 바뀌었어요.
예, 예.
거기도 이편한 세상이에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정말 커뮤니티 시설이 뛰어나요.
네.
제가 보기에는 금성구역도 그와 비슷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근데 뭐 또 도원역 역세권이기도 하고 또 초품하고.
예, 예.
그러니까 충분히 저는 메리트 있다고 봐요. 일반 분양 부자 저 중사님 말 맞다나 조절만 잘하면 충분히 완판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네, 비슷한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금성구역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있어야지 투자가 가능해요? 조합원 물건 같은 경우?
네, 여기 같은 경우는 투자 금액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예.
여기는 투자 금액이 좀 작은 금액으로도 좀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인천 내에서도 그 1억 이하는 투자가 쉽지 않은데 여기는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재개발 구역에 투자할 때는 이제 감정평가 금액에 이제 프리미엄을 주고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
예. 예.
이제 감정평가 금액이 정말 작은, 소위 말해 그 뚜껑 물건이라는 물건들이 있어요.
예.
뚜껑 물건이라는 게 뭐냐면은 토지가 없고 건물만 갖고 계셨던 조합원들이 계신데요.
예.
그분들이 감정평가를 받았을 때는 감정가액이 뭐 200만 원, 뭐 300만 원, 뭐 심지어 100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이 감정가에다가 이제 프리미엄을 주기 때문에 정말 작습니다.
예.
대신에 투자 금액이 좀 작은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매물보다는 투자 금액이 다소 높은 경향이, 프리미엄이 좀 높은 경향이 좀 있습니다.